오늘 에스겔 16장을 하겠습니다. 에스겔 16장, 에스겔 15장은 포도나무였습니다. 에스겔 15장도 14장은 보응과 회복에 대해서 말씀했고, 15장은 포도나무, 그래서 요한복음 15장과 연관돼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에스겔 16장입니다. 행음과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행음과 회복. 1절에 보니 이게 길거든요. 16장이 굉장히 깁니다. 16장이 63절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읽어보시고 제가 짚어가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1절에 보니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해라. 가증한 일을 알지 못하고 있죠. 죄를 지어도 죄인지를 알지 못할 때. 그래서 로마서에 그랬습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 그랬는데요. 그것은 죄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아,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 용서의 은혜가 더한다 그랬는데 알지 못하면 회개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2절에 보니 인자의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해라. 그러면서 어떤 일을 알게 하느냐? 그 4절에 보십시오. 내가 난 것을 말하건대 내가 날 때에 네 배꼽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하지도 아니하였고. 형편없지요. 태어날 때 배꼽줄도 안 자르고 덜렁덜렁 달고 다니고 정결하게 씻지도 않고 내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배꼽줄 자르고 나서 소독하는 그런 일을 하지 않고 너를 강보에 싸지도 아니하였고 그런 버려졌다는 거죠. 5절에 아무도 너를 돌보아 그 중에 한 가지라도 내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서 네가 들에 버려졌느니라 그랬습니다. 참 형편없는 그 처지. 태어날 때부터, 날 때부터 우리가 죄인이라는 소리 안 합니까? 태어날 때부터 이렇다는 거죠. 6절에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나님께서 그런 피투성이 같은 그런 형편없는, 우리가 지푸라기보다 못하다 이런 소리 하는데 그런 형편없는 우리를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연관시켜주고 기다리라고 그러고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이게 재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읽어보면 우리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7절에 보세요. 내가 너를 들에 풀같이 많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자라고. 누가 자라게 합니까? 내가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들의 풀같이 많게 해주고 크게 자라게 하고 심히 아름답게 했습니다. 아름다우며 유방이 뚜렷하고 네 머리털이 자랐으나 네가 여전히 어떤 몸이에요? 벌거벗은 알몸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형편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8절에 보십시오. 내가 네 곁으로 지나며 보니 네 때가 사랑할 만한 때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눈으로 보셔서 그렇죠. 뭐 씻지도 안 하고 형편없는 짐승 같은 그런 모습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 우리가 우리 생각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에 대해서요, 참 미련하게 그 생각을 못합니다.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여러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까? 정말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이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어마어마하게 나를 사랑하신다. 이 사랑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엄청나게 나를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이 벌거벗은 것을 옷을 가지고 내 옷으로 너를 덮으래. 내 옷이 누구 옷입니까? 주님의 옷. 하나님의 옷으로 우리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고 나서 어떡합니까? 맹세하고 언약하여 너를 내게 속하게 하였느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하나님 편의 일방적인 사랑. 보십시오. 유다의 멸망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버려진 우리를 이렇게 사랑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9절에도 보십시오. 내가 물로 네 피를 씻어 없애고, 태어날 때부터 있던 그 형편없는 모습을 물로, 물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고 네게 기름을 바르고, 성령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베풀고, 또 10절입니다. 수놓은 옷을 입히고, 수놓은 옷, 옷이 없었잖아요. 여러분, 수놓은 옷은 정말 아름다운 옷이고 정성스러운 옷이죠. 그리고 물돼지 가죽신을 신는 거예요. 물돼지라는 말은 아주 부드러운 가죽신을 신기고, 가는 대로 두르고 모시도 덧입히고, 폐물을 채우고, 폐물이 어떤 겁니까? 팔고리 손에 끼우고, 목걸이 목에 걸고, 코고리 코에 달고, 귀고리 귀에 달고, 화려한 왕관, 왕관을 씌우면 뭐가 됩니까? 왕비가 됩니다. 왕비. 그 왕비를 씌우고, 이 16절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마치 그 탕자비유 옷이잖아요.
탕자가 나가서 마음껏 살고 하는데 그 탕자가 돌아와서 신을 신기고 가락지를 끼우고 목욕을 시키고 옷을 입히고 뭐 그거 한 게 없습니다. 그냥 아버지께로 오는 자에게 이런 일들을 하는 왕관을 씌우는 거예요. 여기 보면 옷 입히고 가죽신 신기고 가는 배 폐물 끼웁니다. 하나님도. 그래서 뭐 일방적으로 뭐 목걸이 하면 안 된다, 귀걸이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참 별거 다 가르치는 분이 계시는데 이건 뭐 그렇게 가르치는 문제 아닙니다. 물론 이제 창세기 35장에 보면 베델로 올라갈 때 이걸 다 제합니다. 그거는 우상 숭배하던 목걸이를 제하고 귀걸이를 제하는 거예요. 이건 이제 하나님이 채우는 목걸이 귀걸이 다 이거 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13절에 이와 같이 네가 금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베와 모시와 수놓은 것으로 입힌 귀부인이 된 거예요. 갑자기 예? 아름다운 공주가 된 겁니다. 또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음으로 극히 곱고 형통하여 어느 지위? 왕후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이게 16장에 형편없는 그런 아이를 왕후의 자리에 올려. 14절에 네 화려함으로 말미암아 네 명성이 이방인 중에 펴졌음은 내가 네게 입힌 영화로. 이게요 자기 영화 아닙니다. 스스로 입은 거 아닙니다. 받은 명성입니다. 받은 영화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빛을 발하라는 우리가 빛이 아닙니다. 빛이 내게 이르렀고 내 머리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빛인 거예요. 오늘 보니까요, 이 화려함으로 너에게 입히고 그래가지고 너가 온전하다. 그런데 15절에 보세요. 그러나 반전이죠, 반전. 네가 네 화려함을 믿고 네 명성을 가지고 뭐 했다고요? 행음해버려요, 행음. 이런 아름다움을 줬는데도 모르고 행음하고. 오늘도 우리가요, 내 건 줄 알고 왜 행음합니까? 네 화려함을 믿고, 네 화려함을 믿고 우리가 복음으로 거저주신 하나님의 이 복음이 있다 그러니까요, 이 못 깨닫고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감격으로 살아야 됩니다. 복음을 얼른 짱으로 깨달으면요, 아이고 내가 요즘 살아도 하나님 용납 안 하겠나 이러는 거예요. 이건요, 크게 그건 깨달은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요, 생명으로 아는 것이고 그럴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명성을 믿고, 누가 준 명성인데 명성을 믿습니까? 주님을 믿어야지. 네 명성을 가지고 음행하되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하다. 음행을 형편없이 하는 겁니다. 많이 행함으로 네 몸이 그들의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16절에 네가 네 의복을 가지고 너를 위하여 각색으로 산당을 꾸미고 거기에 행음하였나니 이런 일이 뭐하다고요? 전무후무한 그런 엄청난 일을 범했다. 17절에 남자 우상을 내가 네게 준, 네가 또 내가 준 금, 은 장식품으로 너를 위하여 딴짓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 가지고 딴짓하는 겁니다. 남자 우상을 만들어 음행하고, 응? 하나님이 준 것 같고 음행하는 것. 여러분, 사람이 참 미련합니다. 남에게 아이고 좀 빌려주세요, 빌려주세요 해놓고 볼펜 빌려주놓으면 좀 오래 갖고 있다 보면요, 지 건 줄 알아요. 그래서 줄락하면 아깝습니다. 이게 사람이 심리가. 돈도 그래요. 빌려주세요, 빌려주세요 해놓고 한 좀 세월 지나다 보면 자기가 조금 이게 잘 살고 그거 밑빠진 데가 좀 이리 됐지만은 그거 돌려줄 생각 안 하고요. 지가 잘해가 그런 줄 알고 값도 안 하고 띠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은혜를 모르는 거죠. 그냥 하나님이 준 것 가지고 지 건 줄 알고 온갖 것 다 만들어가지고 음행하고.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 재미가 있습니다. 참 정말 깊이가 있습니다. 20절에 보세요. 20절에 보니까 마지막에 보니까 내가 네 행음을 작은 일로 여긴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다. 이 정도는 하나님 이해할 거다. 여러분, 그거요. 그 생각을 싹 버리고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은 목숨 바쳐 주를 사랑하고 모든 것 다 바쳐서 주님께만 집중하는 우리 됩시다. 그게 돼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고 그저 좋다 하니까 이걸 음행하는 걸 작은 일로 여기는 거예요. 그렇게 너희들이 했다. 이런 것을 지금 음행과 회복과 음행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26절에도 보세요. 26절에 하체가 내 이웃나라 애굽 사람과도 음행하되 심히 음란하여 내 진노를 쌌다. 이런 음행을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그 27절에도 블레셋 여자 네 더러운 행실을 부끄러워하는 자에게 너를 넘겨 임의로 하게 하였거늘 네가 음욕이 차지 아니하여 또 앗수르 사람과도 음행을 하고.
응? 방자한, 이런 30절에 보니까 방자한 음행, 음녀의 행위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32절에 보세요. 간음하는 아내로다. 33절에 마지막에 행음하게 하니, 34절에 네 음란이 다른 여인과 같이 아니하면 음행하려고 너를 따르는 자가 없음이며 또 네가 값을 받지 아니하고 도리어 값을 주면서 음행을 한다. 지껏 다 갖다 주면서 음행하고. 응? 그러면서 뭐라고 부릅니까? 35절에 그러므로 너 음녀야, 사랑하는 딸아 그래야 되는데 너 음녀야. 36절에도 네 정든 자와 행음함으로, 옛날에 하던 습관 그대로 정든 자, 옛날에 하던 습관이 남아있어가지고 옛날에 이렇게 정이 들었던 곳으로 음행을 하고 계속해서 즐거워하고 간음하고 38절에도 간음하고 계속 그럽니다. 진노의 38절 마지막에 진노의 피와 질투의 피를 네게 돌리겠다. 41절에도 보세요. 중간에 보십시오. 또 음행을 그치게 하나님이 하겠다. 하나님이 이제 회복도 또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무너무 분노하고 질투가 난다. 42절에 그리한즉 나는 네게 대한 내 분노가 그치며 네 질투가 내 질투가 네게서 떠나고 마음이 편안하여 다시는 노하지 아니하리니 네가 어렸을 때에 를 기억지 아니하고 이 모든 일로 나를 분노하게 하였은즉 내가 네 행위대로 네 머리에 어떻게 합니까? 보응하고 네가 이 음란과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다시는 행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분노를 발하시고 또 분노의 결과가 회복됨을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54절에 보십시오. 54절에 보니까 네 아우 소돔과 그 딸이 옛 지위를 어떻게 합니까? 회복할 것이다. 사마리아와 그 딸도 그의 지위를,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도 너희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 이렇게 음란하고 더러운 그들을 또 회복시키겠다. 60절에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겠다. 하나님 8절에 보면 언약을 했다 그랬거든요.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62절에 내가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게 내가 알게 하리니. 63절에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내가 너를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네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벌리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이요, 용서를 해가지고 용서한 후에 우리의 기억에 너무 부끄럽고 너무 감사해서 다시는 입 벌리지 못하고 다시는 타락하지 못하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묶어서 새 사람을 만들어버리겠다. 너희들 음행하는 집 보니까 너희 방법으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무지개는요, 내가 너를 다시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이런 의미인데, 그거는 그 앞에 보면 내가 너희들을 포기한다는 거예요. 너희들 본래 악함이라. 그래서 내가 무지개 준다. 응? 내가 너희들을 징계해가지고는 너희들을 못 고치겠다. 내 방법으로 너희를 고치겠다는 게 무지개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서 고치겠다. 그래서 우리를 용서한 후에 이 말은요, 예수님을 통해 흰 눈보다도 더이게 완전한, 어느 정도 완전합니까? 그분이 죄가 되시면 우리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가 돼가지고요, 다시는 더럽혀지지 않는, 영원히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런 완전함으로 우리를 회복해서 다시는 너 옛날 모습 보고 부끄러워서 그리로 가지 아니하고 영원히 주와 함께 동행하는 자가 되게 그렇게 내가 만들겠다. 여러분, 이게 에스겔 16장 이야기입니다. 놀라운 복음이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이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이미 있습니다. 형편없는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온전한 복음으로 함께하신 주님을 여러분 영광을 돌리고 주님을 높이고 이 복음 속에 깊이 깊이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제 책을 이제 이거 냈더니만 지금 그 생각보다도 목사님들이 읽고요. 어저께도 제가 목사님 그룹을 한 그룹을 만나고 왔는데 뭐라고 하는 거 읽고 온 분이 그래요. 목사님 이 책을 거기서 자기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다른 분들이 있는데 내가 이걸 5번은 읽어야 되겠다고. 그리고 다른 데서 이렇게 제 동기 목사님께 제가 한 권을 보내드렸더니만 동기가 동기에게 잘 그렇게 안 하죠. 그런데 오 목사 내가 그거 다 읽고 두 번째 읽으려고 한다. 이게요, 보통 책은 한 번 읽고 말아요. 그런데 이 복음은, 이 복음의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회복, 이걸 위해서 여러분 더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이 온전한 복음의 회복이 우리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한국을 변화시키면 좋겠습니다. 서울에 계신 모 목사님은 제가 알지 못하는 분입니다. 이 댓글을 달아가지고 뭐라는가 하면, 지금 기독교 이 종교개혁 500주년이거든요. 500주년의 어떤 세미나를 통해서 이 나라는 바뀌지 않는다.
그런데 이 책이 바뀔 가능성이 있다. 이런 댓글을 달아놨어요. 이 책처럼 복음을 믿으면, 복음을 회복하면 우리나라가 바뀔 가능성이 있다. 이런 엄청난 댓글을 달아놨더라고요. 이런 복음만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만이 우리를 회복시키고 우리 한국교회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한번 기도해 주시고, 오늘 에스겔 16장의 이 놀라운 메시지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했습니다. 오늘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요, 온전히 기뻐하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능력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